공천 뇌물 사태의 키맨인 김경 서울시 의원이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마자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을 소환 조사도 하지 않으면서 특검에서 반년 내내 출국 금지시킨 사례가 있는데, 경찰에서는 핵심 키맨을 출국 금지도 시키지 않고 내버려 둔 것입니다. 성추행범 장경태 의원에 대한 수사 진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이월 사일에 고소인을 소환 조사했다고 하는데 어제 한 달 만에 동석자를 참고인 조사했다고 합니다. 이런 수사 진행 상황에서 도대체 피의자 장경태 의원에 대한 수사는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살아있는 권력 앞에서 한없이 느려지고 무뎌지는 경찰의 칼로는 결코 경, 권력형 범죄를 수사할 수 없습니다. 특검 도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교 유착, 공천 뇌물, 항소 포기, 이재명 정권의 삼 대 권력형 범죄 게이트 진상규명을 위한 이특 일조 신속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첫째, 이재명 정권 주요 인사들의 통일교 정교 유착 의혹 규명을 위한 특검 추진입니다. 통일교 게이트 특검이 가장 먼저 수사해야 할 대상은 민중기 특별검사입니다. 민중기 특별검사는 통일교 특검을 도입하게 된 근본 원인입니다. 전재수 장관, 정동영 장관 등 이재명 정권 주요 인사들의 통일교 유착 의혹을 알고도 뭉개면서 야당만 수사한 민중기 특별검사의 편파 수사, 수사 은폐의 배경부터 수사해야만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특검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와 이천이십사 년 총선의 더불어민주당 공천 뇌물 카르텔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입니다. 세 번째 국정조사는 대장동 일당에 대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까지, 대장동 일당에 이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까지 연이은 정권 비리 항소 포기에 대한 국정조사입니다. 항소 포기 국정조사 실시는 전임 원내대표의 약속이었습니다. 원내대표가 물러났다고 약속을 유야무야시킨다면 더불어민주당의 그 어떤 약속도 향후에는 국민들이 믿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특 일조를 반드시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야당과도 계속 협의해 나가겠습니다.